안녕하세요. 팥빙수 찾으시나요? 단팥빵과 우유만 있어도 됩니다. 1분이면 완성 시작할게요. 얼음 대신 우유를 갈아서 만들 거예요. 세일하는 단팥빵 보이면 재빠르게 담고 강판에 잘 갈립니다. 우유 얼음도 합격! 잘 갈아볼게요. 집에서도 눈꽃 빙수가 가능해요. 냉동실에서 꺼내 상온에 10분 정도 두면 살짝 녹아서 더 잘 갈려요. 콕 찍어 먹어봤는데 입에서 사르르 녹더라고요. 얼음은 한 번에 소진하는 게 위생적으로 좋아요. 오늘의 주인공 단팥빵이에요. 단팥빵 속의 앙금이 빙수판 역할을 충분히 해줘요. 우유 맛이 많이 나는 아이스크림을 올려주면 더 맛있더라고요. 부족한 단맛은 알룰로스로, 빙수는 빵이 더 잘 어울려요. 신이 서비스로 보내주신 맛있으니까 숟가락으로 혼내주고 알룰로스 없이도 충분히 달달하고 맛있었어요. 이거 정말 맛있어요. 빵에 아이스크림 스프레드처럼 발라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. 저만 이렇게 먹는 거 아니죠? 최강 조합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잠깐의 달콤함으로 마음의 무게를 살짝 들어 올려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